안녕하세요. 테스카의 조태수 대표입니다. 1988년 현대자동차 영업을 시작으로 36년째 자동차 판매 한 길만 걸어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쭉 이 길을 걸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곳 인천 엠파크 타워에서 13년째 오토피아 자동차 매매 상사를 운영 중인 상사 대표로서 오늘도 여러분께 몇 가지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의 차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사 대표로서 허위 매물이나 미끼 매물 등은 취급조차 하지 않겠다라는 약속 드리고요. 두 번째는 중고차 구입에서 가장 걱정스러운 침수차라든가 주행거리 조작차 등 문제차 발생 시 즉각적인 환불 조치 먼저 해드리겠다라는 약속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저희 상사 앞으로 이전된 차량만을 영상에 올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매매 알선 수수료 따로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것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지금 위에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 약 한 30년째 지금 계속 사용하고 있는 휴대폰 번호입니다. 지금 이 번호 하나만 오픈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따로 콜센터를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런 말씀은 여러분께서 주시는 모든 상담 전화나 계약 전화, 앞으로 있을 수 있는 AS 전화까지 모두 제가 직접 다 받고 제가 다 직접 처리해 드리겠다라는 이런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의 차 소개해 볼까 합니다. 오늘의 차 기아자동차의 더 뉴 K9 신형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2세대 차량이죠. 그 중에서도 귀한 3.3 터보 차량, 사륜구동의 터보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 한번 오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K9 2세대 차량입니다. 신형 차량이죠. 최신형의 차량이고요. 3.3 터보 엔진의 차량입니다. 사륜구동 베스트셀렉션1 차량입니다. 2021년 12월에 등록됐으니까 약 한 아직 채 3년이 되지 않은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약 한 6만 9천 킬로, 7만 킬로 정도, 7만 킬로를 아직 못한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의 상태 전체적으로 살펴봤을 때 차량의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사고 없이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한번 외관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쪽에 헤드램프 쪽이라든가 쪽에 지금 범퍼 쪽, 그리고 라지에타 그릴이라든가 여기 이쪽에 지금 전방 카메라 부분, 그리고 레이더 센서판 이런 쪽에 흠집 없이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 잘 유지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운전석 쪽에 지금 헤드램프 쪽도 습기 찬 거라든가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뭐 본네트, 후드 쪽도 지금 살펴보면 돌틴 흔적이라든가 그런 부분들 없이 깔끔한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유리 쪽도 지금 마찬가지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엔카 진단도 지금 받아놓은 차량입니다. 엔카 쪽에서도 이 차량에 대한 정보 보실 수 있고요. KB 차차차 쪽에도 지금 진단을 받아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 군데에서 지금 다 진단을 받아서 무사고 차량이고, 이런 차량들에 대해서 제가 직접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다라는 것들을 다 진단 받아놓은 차량이라는 거 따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타이어나 휠 쪽에 보시면 휠 쪽은 지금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 지금 나타내고 있고요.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약 한 70% 이상 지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어 tread도 지금 남아, 겨울철이 지금 다가오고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사계절용 차량 타이어로 해가지고 겨울용 스노우 타이어 쪽으로 지금 이미 껴져 있는 지금 상태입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도 아무 걱정 없이 지금 타실 수 있고, 이 차 같은 경우 사륜 구동의 차량인데 지금 타이어까지도 스노우 타이어 쪽으로 지금 끼어져 있는 이런 상태라고 지금 보실 수 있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휀다 쪽이라든가 앞문 쪽, 뒷문 쪽 이쪽에서 봤을 때 단차 없고요. 이 차 같은 경우 surround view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사이드 미러 쪽에 지금 보시면 카메라 지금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단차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스크래치 없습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잘 돼 있고요. 마찬가지로 지금 뒤쪽에 타이어 휠 쪽도 휠 깨끗하고 타이어 쪽도 약 한 70% 정도 tread 지금 가지고 있는 썽썽하게 지금 남아있는 타이어 상태 지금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쿼터 패널 쪽이라든가 뒤쪽에 범퍼 쪽, 그리고 뒤쪽에 리어 램프 쪽에도 큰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범퍼 쪽이라든가 뒤쪽에 지금 트렁크 lid 쪽, 트렁크 쪽, 그리고 뒤쪽에 유리 부분도 쭉 지금 살펴봐도 전혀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잘 유지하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트렁크 열어서 트렁크 한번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잘 작동하고 있고요. 트렁크 내부 쪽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깔끔한 상태 지금 잘 가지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열어서 보시면 완전 무사고 차량에 걸맞게 트렁크 내부에도 보면 뭐 사고흔이라든가 침수흔 이런 것들 전혀 없이 배터리 상태, 그리고 지금 신차 때 받았었던 공구 그대로 잘 보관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조수석 쪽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쪽, 동승석 쪽도 보면 리어 램프 쪽 스크래치 없이 깔끔합니다. 범퍼 쪽도 마찬가지고 뒤쪽 휀다 쪽도 깔끔한 상태. 그리고 타이어 상태는 이쪽도 뭐 뒷타이어도 70% 정도 tread에 지금 휠 흠집 없이 깨끗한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쪽도 운전석 쪽과 마찬가지로 단차 없이 깔끔한 상태, 그리고 단차 없이 쭉 이어지는 상태, 무사고, 완전 무사고 차량의 이런 상태 그대로 잘 유지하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앞 타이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앞 타이어에도 지금 마찬가지로 타이어 tread 상태 한 70% 정도 지금 나타내고 있고요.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 여기 살짝 뭐 스크래치 정도 있는데 뭐 수리를 할 수 있을 만큼의 저기도 아닙니다. 그런 부분들 다른 쪽에 비해서 한 곳 정도의 살짝 스크래치 부분 있는 거 이런 정도는 좀 감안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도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 지금 전체적인 외관 상태 한번 살펴봤습니다. 4년 정도, 4년이 채 아직 안 되긴 했지만 4년 정도 주행한 차량 쳐놓고는 전체적인 외관 상태가 정말 깨끗했습니다. 외관상도 마찬가지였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한 70% 정도를 지금 나타내고 있었고, 휠 쪽도 흠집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터보 엔진 3.3 터보 베스트 셀렉션 차량의 기본적인 옵션과 이 차의 추가적인 옵션 사양 한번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 지금 실내에 지금 탑승했습니다. 3.3의 지금 터보 엔진의 지금 차량입니다. 베스트 셀렉션 차량이면 기본적인 옵션들 잘 돼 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이라든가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뒤쪽에 전동 커튼이라든가 이런 것들 다 기본적으로 돼 있고요. 메모리 시트 지금 잘 돼 있고요. 동승석까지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메모리 시트가 돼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VIP 컬렉션이라는 330만 원짜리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운전석 쪽에는 에르고모션의 시트가 지금 장착되어 있고요. 뒷좌석에 있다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뒷좌석에 파워 시트라든가 냉난방 통풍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추가 옵션이 지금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실내 상태 지금 살펴보면 바깥쪽 지금 외관도 블랙이고, 지금 여기 지금 실내 쪽도 지금 보면 시트라든가 이쪽에 대시보드 쪽에 이런 쪽도 블랙 쪽으로 지금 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지금 우드톤으로 지금 이렇게 마무리가 돼 있는 실내가 아주 고급스러운 실내 마감을 지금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행거리가 4년 정도 탔는데 지금 한 69,700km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보증기간이 한 1년 1개월 정도 이상 남아 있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로 따져서는 2년 이상 남아 있는 상태입니다. 이 보증기간이 약 한 2년 이상, 2021년이니까 2026년 12월까지니까 이게 12월 등록이었으니까 그래서 2년 이상 남아 있고 주행거리는 한 5만 킬로 정도 이상 남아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뭐 실내 내부 쪽에 지금 상태 지금 살펴보면 신차 때의 그 상태를 그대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버튼이라든가 대시보드 쪽이라든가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까짐이라든가 이런 흔적 없이 깔끔한 상태, 조수석의 시트라든가 천정 쪽에 이런 부분들의 관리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무엇보다 실내의 지금 상태를 지금 보시면 실내에 흡연 흔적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흡연 냄새라든가 이런 잡냄새 없이 쾌적한 상태를 지금 나타내고 있고요. 이쪽에 지금 보시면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아까 외관을 살펴보실 때 아마 깔끔하다라고 느꼈을 텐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유리막 코팅을 지금 해서 이렇게 보증서까지 첨부를 해서 드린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뒤쪽으로 넘어가서 VIP 컬렉션의 추가적인 옵션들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 지금 뒤쪽으로 탑승했습니다. K9의 장점, 넓은 실내 공간이죠. 거기다가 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VIP 컬렉션을 추가 옵션으로 장착을 해 있어 가지고 뒤쪽에 의자 쪽에 편의 장치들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여기 전등 시트라든가 등받이 틸팅까지 지금 되는 그런 지금 전동 시트가 지금 돼 있고요. 지금 보면 여기에 열선 시트 그리고 통풍 시트 이렇게 지금 다 장착이 돼 있어서 운전석 쪽이나 조수석 쪽 이런 쪽에서 해서 이런 시트가 지금 장착이 돼 있다라는 거. 그래서 VIP 시트 330만 원짜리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 이쪽에서도 전동 커튼 올리고 내리고 잘 작동되는 거 지금 확인하실 수 있었습니다. 앞좌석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위쪽에 지금 뭐 관리 상태, 그리고 뒤쪽에 지금 시트도 지금 보면 전혀 손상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로 잘 아주 관리가 돼 있는 상태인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정 쪽에도 지금 오염 없고요. 이쪽에 지금 보면 램프가 들어오면서 화장 거울까지 지금 이렇게 장착돼 있는 차량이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이쪽 뒤쪽에서도 추가적인 옵션 이런 부분들 전부 살펴봤습니다. 과연 신형의 차량 3.3 터보 엔진을 가진 이 차량, 여러분께서 한 7만 킬로를 지금 채 주행하지 않은, 3년이 지금 채 되지 않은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에 나가서 전체적인 상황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시는 이 차의 판매 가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 어떻게 보셨습니까? 기아자동차 더 뉴 K9 2세대 차량이었었죠. 3.3의 터보 엔진의 4륜구동의 차였습니다. 베스트셀렉션1 차량이었고요. 2021년 12월에 등록됐습니다. 그러니까 2022년식이었고요. 주행거리는 약 한 6만 9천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었습니다. 보증기간이 2021년 12월이니까 2026년 12월까지 약 한 2년 이상 지금 남아 있고요. 기간으로는 그렇고 주행거리는 이렇게 12만 킬로까지입니다. 12만 킬로까지이기 때문에 5만 킬로 이상 남아있는, 뭐 보증기간이나 주행거리로도 충분히 남아있는 차량이었었고, 또 귀하게 지금 3.8 같은 경우에는 많은 차량들이 있는데 3.3 터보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3.3의 터보 엔진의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뒤쪽에 VIP 컬렉션이 들어가 있는 330만 원짜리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아까 보셨었던 뭐 운전석의 에르고모션 시트라든가 뒷좌석의 파워 시트, 냉난방 통풍 시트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부 지금 들어가 있는 차량이었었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성능 점검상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법인의 장기 렌트 이력이 있었고요. 보험사고 이력은 자차 피해 약 한 46만 원짜리 1회 정도 있었었던 차량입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AS 쿠폰들이 지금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들어오자마자 기아자동차 정비사업소에 넣어서 저희들이 엔진 오일이라든가 에어컨 필터, 와이퍼, 브레이크 오일, 브레이크 패드 등 입고 후에 기아자동차에서 전부 교환을 맞춰놓은 차량이고, 앞으로도 지금 쿠폰도 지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정비를 지금 정비 내역서를 이렇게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 오일 같은 경우에는 뭐 한 9회 정도 남아 있고, 공기 필터도 한 4회, 와이퍼 블레이드 같은 경우도 한 번 더 이렇게 할 수 있는, 교환할 수 있는 쿠폰들이 지금 남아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그래서 AS 걱정 없이 3.3의 완전 무사고 차량을 구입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겁니다. 지금 키도 보조키 포함해 갖고 키도 지금 2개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 판매 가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형 차량이면서 보증기간 충분히 남아있고 쿠폰도 남아있으면서 완전 무사고 차량의 이 차량의 판매 가격 파격적입니다. 4,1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엔카 쪽이나 이런 쪽에 지금 쭉 가서 한번 저도 오늘 영상을 찍기 전에 한번 들어가서 봤는데 이만한 가격대가 없더라고요. 이거보다 좀 가격대들이 많이 높거나 아니면 주행거리가 많거나 사고가 있거나 뭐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었는데 이 차 같은 경우 4,190만 원이면 아주 가격대로 봐서도 매력적인 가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혹시 직접 오셔서 차를 보실 수 없는 분, 지방에 있는 분 같으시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탁송 서비스도 같이 병행해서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앉아서 보시고 거기서 만족하셨을 때, 영상하고 같다라고 생각하셨을 때 오케이를 해주시면 되는 이런 서비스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지방에서도 편안하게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실히 친절히 상담 드리고 안심하시고 차를 받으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셨을 때 차 탁송까지 서비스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위쪽에 전화번호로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차 오래 기다리지 않습니다. 단 한 분의 귀한 고객님만을 기다리겠습니다. 단 한 분의 귀한 고객이 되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테스카의 조태수였습니다.